안녕하세요, 라이현입니다. 오늘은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한 분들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매일유업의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를 마셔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우유를 마시면 속이 불편해서 항상 카페에 가면 오트 음료를 주로 마시던 편인데 드디어 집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를 마셔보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오트 음료 제품 중 커피와 가장 잘 어울리는 오트 바리스타로 풍미있게 즐길 수 있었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제품은 택배로 이중 포장되어 안전하게 배송받을 수 있었는데요. 한 팩당 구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있었어요. 베타글루칸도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었고요. 집에 구비함으로써 나만의 홈카페를 만들 수 있었답니다. 저는 오늘 오트 말차 라떼, 오트 카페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디카페인 제품을 활용하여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 제품을 따라 마셔보았어요. 백 퍼센트 핀란드산 귀리로 만들어 부드럽고 진한 느낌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냥 마셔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바리스타라는 이름답게 이제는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에스프레소 샷을 넣어 먹으니 정말 카페에서 즐기던 카페라떼의 맛이 그대로 느껴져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카페라떼를 즐기면서 달달한 과자를 함께 먹는 편인데 일반 과자나 약과와 함께 즐겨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었답니다. 커피만 마셔보기 아쉬워 말차 오트라떼도 만들어 봤는데요. 와, 정말 부드럽고 진한 바디감의 어메이징 오트 바리스타와 말차 파우더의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양한 조합으로 집에서 홈카페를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였습니다. 어메이징오트 바리스타는 매일유업 공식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마켓컬리 등에서 구매가 가능하니 우유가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꼭 마셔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